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전기가 어떻게 해서 우리 집에 오게 되는지, 아, 우리 집에 와서 어떻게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콘센트나 이 전등까지 오게 되는지 그 과정을 한번 천천히 그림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그림을 이제 그리면서 한번 천천히, 아, 이렇게 회로가 구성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딱 하고 느끼시는 그런 소중한 경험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단 저는 집을 먼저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그림 실력이 조금 이렇게 뛰어나지는 않지만, 아, 뛰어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그림으로 이렇게 일단 지붕을 먼저 딱 그리고요. 여러분께 빨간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제가 꿈꾸는 집이에요. 저는 빨간색 집에서 한번 살아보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완전히 빨간 집은 너무 힘들지만 빨간 벽돌이라도 많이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 집을 하나 그렸습니다. 그 중에 이제 안에다가 전기 설비를 넣을 텐데요. 이 전원은 어떻게 우리 집에 들어오게 될까요? 일단 전원은 두 가닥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자, 또 하나, 이렇게 두 가닥의 전원이 들어오게 될 거예요. 어, 당연히 이제 주택에 있는 분들은 이런 형식으로 들어오게 되고 요 앞에 계량기가 있게 되는 거고요. 아, 일반적으로 아파트에 사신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분전함부터 들어오는 바로 그 라인이 되겠죠. 이제 제일 앞에서 위치하고 있는 거는 무엇이 되겠습니까? 아마 제일 앞에는 이제 배선 차단기가 하나 위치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차단기가 하나 짜잔 위치하게 되죠. 이걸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메인 차단기라고도 할 수 있고, Molded Case Circuit Breaker라고 해서 엠씨씨비라고도 말합니다. 맞아요. 우리나라 말로는 배선 차단기가 되죠. 이 배선 차단기가 이제 우리 흔히 메인 차단기라고 부르고, 이 메인 차단기에 연결된 선이 이렇게 됩니다. 하나 쭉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도 또 연결이 되어서 두 번째 것도 자, 이렇게 쭉 가게 되죠. 그러면은 배선 차단기 한 개에 이 밑에 있는 하위 차단기 하나만 있느냐? 그렇지 않죠. 이제 전기 공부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분기 차단기라고 해서 아래에 여러 개의 차단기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 또 있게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둘 있게 되고, 이제 집의 평수마다 다르게 되는데 보통 이런 분기 차단기의 경우에는 아, 한 두 개, 세 개부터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뭐 이렇게 여러 개 있는 집들도 있어요. 저는 지금 오늘 조금 이제 무리해서 한 다섯 개 정도 있는 집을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차단기의 특징은 이 옆에 이 검은색, 그러니까 빨간색 점이나 노란색 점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보통 이런 기능은 어떤 기능을 사용하게 되는 차단기에서 볼 수 있는 특징입니까? 바로 누전 차단기라고 하는 이엘비를 우리가 부를 때 바로 이런 이제 점이 있는 기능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배선 차단기의 기능이 이 전류가 넘으면 이 차단기를 내린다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 반면, 여기 누전 차단기는 정격 전류 이상의 전류가 흘렀을 때 차단기를 내리는 것도 있지만, 있지만 누전이 되었을 때, 즉 입력과 출력의 차가 발생했을 때 차단기가 동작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저는 이제 두 가닥씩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제 회로를 그려줄 거예요. 최근에 저와 같이 공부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왜 이렇게 분기 회로를 여러 개 만들게 되는 거죠? 이상이 있을 때 차단기가 떨어져서 그쪽 부분만 전원을 차단하는 이런 안정성 때문에 그런 거죠. 이 차단기 위에 보게 되면은 라벨로 이런 말들이 써 있습니다. 뭐 전등 회로냐 아니면은 뭐 콘센트 전열 회로냐라고 이렇게 돼 있고, 뭐 에어컨 회로냐라고 이렇게 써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말고 요 이전에 살고 있는 집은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여기에 전, 등 일이라고 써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 등, 이, 그 다음에 전열 일, 그 다음에 전열 이, 그 다음에 여기에 에어컨 이렇게 딱 써 있었습니다. 각자의 차단기가 어디로 전원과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죠. 에어컨이라고 하는 거는 뭘까요? 에어컨이라고 하는 것은 이쪽에서 회로가 분기해서 가게 되는데 결국에는 에어컨은 콘센트로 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 콘센트가 어디 있는 콘센트입니까? 여러분 우리 아파트 같은 곳 보게 되면 딱 에어컨이 있어야 될 자리 어딘지 딱 알아요. 그쵸? 예를 들어 이렇게 거실에 있어서 텔레비전 바로 요 옆쪽에 있는 데라든지 소파 옆쪽에 있는 에어컨 있는데 그 선로가 바로 에어컨 전용 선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에어컨은 왜요? 이 전기기기 중에서 특정하게 우리가 보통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 넘게 되는 것은 전용의 선로를 좀 만들어줍니다. 보통 요즘에는 일 킬로미터보다 조금 넘게 되면 전용의 선로를 만들어줘요. 예를 들어 어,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 오븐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아파트라든지 오븐이 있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곳은 전용의 차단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조금 더 권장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게 되고, 자, 나머지 전등은 그러면 회로가 어떻게 구성되게 될까요? 전등은 이렇게 구성되는 거죠. 자, 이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회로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기에 이제 스위치가 짜잔 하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렇게 램프가, 램프라고 하는 것은 형광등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등기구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등기구 종류는 여러 가지 있죠. 형광등이냐 뭐 엘이디냐 상관없어요. 어쨌든 램프가 이렇게 딱 있다는 겁니다. 스위치로 똑딱똑딱 하게 되면 이 램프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되죠. 뭐 방 등도 그렇고 거실 등도 그렇고 이런 것들 다 이런 방식으로 켜지게 되는 거죠. 자, 어떤 경우에는 이제 거실 등을 하나 더 놓겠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다가 스위치 하나 더 놓고 램프만 이렇게 병렬로 연결하게 되면은 더 램프도 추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현관에 있는 센서 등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하는 방식이 아니라 직접 그냥 전원을 받아서 자기가 알아서 껐다 켰다 하는 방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런 센서 등은 이렇게 센서 램프는 이렇게 직접 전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센서 등에서부터 선 두 개를 이렇게 따내게 되면은 우리가 실제로 콘센트도 그냥 설치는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전등 라인이 있게 되고요. 자, 또 전등 라인이 또 다른 데도 구분이 될 수가 있겠죠. 이때는 뭐 공사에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쭈쭈쭈쭈쭉 또 만들어질 겁니다. 전열은 그러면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될까요? 전열은 우리가 일종의 콘센트 설비지 않습니까? 콘센트 설비는 이쪽으로 돼 있어서 콘센트는 이제 직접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를 연결하는 것이 바로 이제 콘센트 회로가 되는 겁니다. 어떤 콘센트는 근데 스위치가 달린 콘센트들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그때는 스위치가 이렇게 위에 달렸다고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콘센트 모양을 그릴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콘센트는 대부분 직접 전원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여러 개 볼 수 있게 되고요. 보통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이 차단기가 십오 암페어나 십육 암페어짜리 차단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 아무리 이쪽에서 콘센트에서 전기를 많이 쓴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십육 암페어가 넘게 되면 이 차단기가 떨어지는 거니까 이 안에서는 부하를 많이 쓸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예전에 계속 강조해서 드렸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주방 같은 데서 최근에 가스레인지 빼고 인덕션 넣게 되잖아요. 만약에 전열회로 일이 어디와 연결되어 있다, 여기 주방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주방에서 전원을 많이 쓸 때가 있습니다. 밥솥 쓰고 예를 들어 여기서 밥솥 쓰고, 예를 들어 주방에서 어 뭐, 어, 전자레인지 쓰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다가 인덕션까지 쓰게 된다. 그러면은 거의 차단기가 떨어질 확률이 되게 높죠. 인덕션이 일 구, 이 구가 아니라 막 삼 구까지 쓰게 된다. 그러면은 여기는 십육 암페어보다 훨씬 더 큰 전류가 흘러가기 때문에 차단기가 딱 떨어질 확률이 높게 되죠. 그래서 인덕션을 좀 설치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주의해야 됩니다. 원래는 인덕션은 이렇게 에어컨처럼 전기를 많이 써서 전용의 회로를 하나 만들어서 새로 분기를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죠. 그래서 차단기만 바꾸는데 위험하죠. 여기 아래에 있는 배선까지 모두 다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누전이라든지 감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게 됩니까? 이렇게 선로가 있게 되면은 예를 들어 밥솥에서 일 암페어, 그 다음에 렌지에서 이 암페어, 그 다음에 인덕션에서 십 암페어 쓰게 되면은 일, 이, 십 다 합치게 되면 여기 십삼 암페어가 가고요. 자, 이쪽에서도 십삼 암페어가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입력과 출력이 같아야 되죠. 그런데 어떤 이유 때문에 여기에 사람이 이쪽을 만져가지고 전기에너지가 다시 왔던 회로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일부의 회로가 사람을 통과하게 되면은 이때는 우리가 이 샌 만큼을 뭐라고 할까요? 누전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누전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는 감전이라든지 혹은 선로의 절연이 파괴됐을 때는 화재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때 어 입력과 출력의 차가 다르다라고 하고 동작되는 차단기가 바로 여기 있는 차단기, 누전 차단기가 됩니다. 근데 누전 차단기는 계속 지금 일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밖에 나와 있는 순간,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집에 있는 누전 차단기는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을 하고 있는 거니까 어, 이 누전 차단기는 영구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원래 주기적으로 좀 바꿔줘야 됩니다. 고장이 나는 거예요. 원래 고장이 나도 아, 수명이 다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차단기가 떨어질 때 어떤 차단기가 왜 떨어졌는지를 곰곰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예를 들어 집에서 잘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불이 탁 꺼졌어요. 차단기가 꺼졌어요. 가보니까 이 첫 번째 차단기가 딱 내려갔어요. 예를 들어. 그러면은 이쪽 선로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혹은 자, 여기 세 번째 있는 차단기가 떨어졌어요. 세 번째 차단기는 떨어졌다는 얘기는 이쪽 선로에 뭔가 콘센트 설비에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사용하지 않던 게 혹시 사용한 게 있는지. 그 순간 차단기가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동작하거든요. 혹시 지금 뭘 사용하지 않고 있다가 사용했는지 확인을 먼저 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콘센트 꽂혀 있는 거를 플러그를 다 뺀 다음에 다시 한번 전원을 연결해 보죠. 그 다음에 하나씩 기구를 꽂게 되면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를 우리가 또 금세 찾아낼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집에 어떻게 수도 밸브가 움직이게 되고 어떤 밸브를 잠궜을 때 어디에 물이 꺼지는지를 아는, 아는 것처럼 전기 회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이런 회로를 보실 때에는 이 차단기에 따라서 어느 부분이 혹시 차단기를 내려야 이 회로가 이제 다 꺼지게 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혹시 집에 뭐 형광등을 엘이디로 교체한다거나 혹은 부분적인 수리가 필요하다, 현관등 센서가 고장나서 바꿔야 된다고 하게 되면은 이제 올바른 차단기를 내리고 그 회로에 전원이 공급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이 유지 보수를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차단기를 딱 내렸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센서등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 고쳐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 먼저 동작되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차단기 내리고 가서 다시 동작되는지 확인하고, 아니면은 이게 차단기가 고장나서 고쳐야 되는 거라고 하게 되면은 전압계라든지 검전기라든지 이제 그런 것으로 전원, 그러니까 충전 유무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이야기할 때는 전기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떼어내고 새 것을 끼우고 그리고 다시 장착을 한 다음에 차단기를 올려서 올바른 동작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런 거는 비단 이 현관 등을 교체할 때뿐만이 아니라 이런 전등을 교체할 때라든지 이런 스위치를 교체할 때라든지 이런 콘센트를 교체할 때도 모두 다 해당이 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우에는 어떻게 차단기가 배치가 되어 있을까요? 여기 전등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아파트들은요, 안방구역, 거실구역 이렇게 공간으로 구분된 구역도 있으니까 그런 걸 한번 천천히 알아보는 것도 혹시 이 집에서 전기 설비를 개선하고 싶은 욕구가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의 경우에는 다 똑같이 되어 있지만 이 단독주택이라든지 혹은 농막이라든지 혹은 뭐 이렇게 조금 귀촌하시거나 이런 곳에 전원 생활을 하시는 분의 전기 설비는 우리가 얼마든지 이후에 유지보수할 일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이런 내용이 한눈에 들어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고맙습니다.